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동량면 음양지마을 노인회장을 맡고 있는 조영철입니다. 우리 마을은 법정리인 선동리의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오백삼십이 번 지방도로를 따라 장선고개를 넘어 오백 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주시의 동쪽에 자리 잡고 있어 일출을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산자수려한 마을이기도 합니다. 동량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장선고개를 넘어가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마을이 음양지 마을입니다. 마을 앞을 지나는 하천은 중심으로 음지 쪽은 음진말, 양지 쪽은 양진말로 이를 합쳐서 음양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양지에 대한 전설은 조선 세조 때 황규라는 유명한 지사가 천등산에 머물던 중 꿈속에 신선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신선은 꿈속에서 삼등산을 다스리는 것은 하늘의 뜻이며 선악의 구별을 우리의 할 일이라며 천등산은 양을 맞아들이고 지등산은 음을 누르고 인등산의 혈을 이루었다고 전해왔습니다. 따라서 삼등산이 맞닿아 있는 우리 마을은 여기에서 유래되어 음양지라고 불러왔다고 전한다고 주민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음양지 마을은 현재 남자 칠십오 명, 여자 육십구 명 등 모두 백사십사 명의 주민들이 오손도손 모여 재밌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을 회관은 지상 일 층 규모로 주민들이 쉼터 역할은 물론 각종 회의 장소로 이용되고 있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충주시에서 우리 음양지 마을을 범죄 없는 마을로 지정을 받았고 또 이천이십사 년도에 충주시에서 모범 경로당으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또한 마을회관 옆에는 개천한 보건진료소가 있어 주민은 물론 마을 노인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음과 양이 합치되어 조화로운 인심 좋고 살기 좋은 우리 마을은 삼등산의 정기를 이어받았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웃 어른을 공경하며 살아온 주민들은 후세에 알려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저와 전영재 이장과 전문재 부녀회장 또 이정옥 노인회 부회장 등 주민들은 음과 양의 조화 속에 삶의 향기가 가득 찬 음양지 마을을 아름답게 갖고 가겠습니다. 긴 시간 우리 충주시 동량면 음양지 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